억척 엄마의 비밀금고. 권순옥 여사는 거실 중앙에 놓인 이태리 가죽 소파에 몸을 깊숙이 묻었다. 이 넓은 강남 아파트에서 그녀에게 허락된 유일하고 편안한 공간이었다. 햇살이 잘 드는 곳이었으나 마치 감옥의 벤치처럼 느껴지기도 했다. 어머니, 저 잠깐 손님 오시는데 소파 좀 잠깐만 비워주세요. 며느리 서연이 단정한 목소리로 말했다. 잠깐만이라는 말 뒤에는 당신 물건은 아니지 않냐는 숨겨진 의미가 담겨있는 듯 했다. 순옥 여사는 들고 있던 뜨개바늘을 멈췄다. 며느리가 예약 손님을 맞이할 때마다 그녀는 늘 소파에서 일어나 자신의 방으로 피해야 했다. 소파는 그녀의 것이 아니었고 거실은 그녀의 세상이 아니었다. 순옥 여사는 무거운 몸을 일으켰다. 이 순간 가슴속 깊은 곳에서 눅진하게 가라앉아 있던 오랜 분노가 끓어오르는 것을 느꼈다. 평생을 악착같이 살아 아들 집의 토대까지 마련해줬건만 황혼기에 돌아온 것은 소파 한 구석이었다. 좋다. 내 세상이면 내 세상인 줄 알아라. 방으로 들어선 순옥 여사는 낡은 자개장을 열었다. 손때 묻은 옛날 통장 몇 개와 도장이 들어있는 비밀 금고 실제로는 작은 함를 만지작거렸다. 그녀의 내적 강직함이 다시 들끓기 시작했다. 내 돈으로 다시 내 자리를 찾겠다. 그녀는 조용히 그러나 단호하게 결심했다. 이 낡은 통장이 바로 그녀의 반란을 위한 첫 번째 열쇠였다. 일부 며느리 세상 속 어머니의 자리. 일 장. 소파에 갇힌 권순옥 여사. 권순옥 여사의 삶은 억척이라는 단어로 설명됐다. 어린 시절 시장에서 잔뼈가 굵었고 결혼 후에는 남편의 작은 포목점을 도우며 밤낮 없이 일했다. 사십 년간 그녀가 모은 돈은 결국 아들 정우가 지금 살고 있는 이 번듯한 강남 아파트를 장만하는 데 결정적인 밑천이 되었다. 그녀는 스스로를 자랑스럽게 여겼다. 남편이 일찍 세상을 떠난 후에도 홀로 아들을 키워낸 강직함과 생활력. 그것이 그녀의 전부였다. 하지만 아들이 결혼하고 며느리 이서연이 이 집의 안주인이 되면서 순옥 여사의 강직함은 점차 구시대의 유물이 되어갔다. 며느리 서연은 세련되고 합리적이었다. 집안의 모든 것은 미니멀리즘과 효율성에 맞춰 재배치되었다. 순옥 여사의 투박하고 정 많은 살림살이는 지저분하다는 이유로 하나씩 창고로 밀려났다. 며느리는 시어머니를 대놓고 무시하지 않았다. 오히려 교과서적인 예의를 갖췄다. 그러나 그 깔끔한 태도 자체가 순옥 여사에게는 세련된 무시였다. 식사 메뉴는 늘 서연의 건강식 위주였고 순옥 여사가 좋아하는 얼큰한 청국장은 냄새가 난다는 이유로 절대 금지였다. 텔레비전 채널은 손주 교육을 위한 다큐멘터리에 고정되었고 그녀가 좋아하는 연속극은 이어폰 없이는 볼 수 없었다. 순옥 여사의 유일한 거처는 방이었지만 생활의 중심은 언제나 거실 소파였다. 그녀는 주로 그곳에 앉아 뜨개질을 하거나 멍하니 창밖을 바라봤다. 소파는 따뜻했지만 그녀의 등 뒤로 끊임없이 들려오는 며느리와 아들의 합리적인 대화는 그녀를 더욱 외톨이로 만들었다.
어느 날 순옥 여사는 며느리에게 용돈 이야기를 꺼냈다가 큰 상처를 받았다. 어머니, 연금도 있으시고 저희가 매달 생활비도 드리지 않아요? 딱히 어디 나가서 쓰실 일도 없으신데 돈을 따로 모으실 필요는 없잖아요. 편안하게 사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 며느리의 말은 논리적이었지만 순옥 여사에게는 당신은 더 이상 경제 주체가 아니다라는 선언처럼 들렸다. 아들 정우는 어머니와 아내 사이에서 늘 평화주의자를 자처했다. 그는 어머니에게 늘 엄마 서연이가 얼마나 깔끔한지 알잖아. 그냥 편하게 지내. 내가 다 알아서 할게라고 말했다. 이 알아서 한다는 말은 순옥 여사에게는 엄마는 이제 아무것도 하지 말고 가만히 계시라는 뜻과 같았다. 순옥 여사는 밤마다 자개장 서랍 깊숙한 곳에 숨겨둔 낡은 통장들을 꺼내봤다. 수십 년간 꼬깃꼬깃 모아온 돈. 남편 몰래, 아들 몰래, 며느리 몰래 비상금처럼 모아둔 돈이었다. 이 돈은 단순한 현금이 아니었다. 그것은 그녀의 자존심이자 혹시 모를 미래에 대한 보험이었다. 그리고 지금 이 돈은 그녀가 다시 존재감을 되찾기 위한 유일한 무기가 될 것임을 예감했다. 순옥 여사는 소파에 갇혀 내적 강직함이 무너지는 고통을 더 이상 견딜 수 없었다. 그녀는 생각했다. 내가 돈이 없어서 이 대접을 받는 거지. 그래, 내 힘으로 다시 돈을 벌겠다. 아무도 나를 함부로 못하게. 이 장. 속 타는 모정, 속 모르는 아들. 며칠 후 정우가 퇴근하고 돌아왔을 때 순옥 여사는 조심스럽게 투자 이야기를 꺼냈다. 막연하게나마 재테크를 해보고 싶다는 뜻을 비쳤다. 아들의 반응은 예상대로였다. 엄마, 갑자기 무슨 투자예요? 요즘 세상이 어떤데? 나이 드셔서 괜히 이상한데 돈 넣었다가 사기당하면 어떡하려고요? 그냥 편안하게 사세요, 제발. 정우는 걱정하는 듯 보였지만 그 걱정 속에는 어머니에 대한 은근한 경제적 무시가 깔려 있었다. 아들에게 그녀는 돈 문제에 있어서는 판단력이 흐린 구시대 노인일 뿐이었다. 순옥 여사는 씁쓸했다. 편안하게 산다는 말이 그녀에게는 존재의 소멸처럼 들렸다. 그녀는 아들에게 인정받고 싶었다. 단순히 희생만 했던 어머니가 아니라 지금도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걱정 마라. 내가 어디 가서 함부로 돈 쓸 사람이니. 내 엄마가 사십 년을 악착같이 살았는데 세상 물정 모를까봐. 세상 물정이요? 엄마, 지금은 옛날 시장통이 아니에요. 주식이고 코인이고 부동산이고 다 복잡해요. 전문가들도 실패하는 세상인데 제발. 정우는 한숨을 쉬며 아내 쪽을 흘끔 쳐다봤다. 이미 며느리 서연은 거실 한쪽에서 노트북을 만지작거리며 냉랭한 시선을 보내고 있었다. 그날 밤 순옥 여사는 잠을 이루지 못했다. 아들이 자신을 진정으로 위하는지 아니면 아내와의 평화를 위해 자신을 무능력한 존재로 묶어두려는 것인지 혼란스러웠다. 그래, 내가 그렇게 나오면 나도 내 방식대로 간다.
그녀의 내적 강직함은 이제 비밀스러운 독립의지로 단단하게 변모했다. 그녀는 다음 날 아침 일찍 집을 나섰다. 며느리 서연은 어머니, 어디 가세요? 라고 물었지만 순옥 여사는 나도 좀 볼 일이 있어서 나간다고만 짧게 대답했다. 며느리는 약간 당황한 듯 했지만 더 이상 캐묻지 않았다. 순옥 여사는 그 작은 승리감에 만족하며 자신의 비밀 네트워크를 찾아 나섰다. 그녀의 황혼 반란은 이제 시작된 것이다. 아들이 막아도 며느리가 무시해도 이 길은 이제 그녀가 스스로 선택한 길이었다. 삼 장. 비밀 네트워크와의 운명적 재회. 순옥 여사가 향한 곳은 동네 목욕탕이었다. 오래된 단골 목욕탕은 육천칠십 세대의 정보 교환소였다. 탕 속에 몸을 담그자 피로가 풀리면서 그녀는 아주 오랜만에 권순옥 본연의 모습으로 돌아온 듯 했다. 그곳에서 그녀는 오랜 지인인 박 여사 육십 대 초반을 만났다. 박 여사는 여전히 수다스럽고 정이 많았다. 아이고 순옥 언니. 언니 얼굴 보기 힘드네. 강남 아파트 들어가더니 혹시 상류층 된 거 아니야? 박 여사가 농담을 던졌다. 순옥 여사는 쓴웃음을 지으며 아들 부부와의 일들을 털어놓았다. 상류층은 무슨. 소파에 갇혀 지내는 신세지. 내 세상이 아니니 원. 박 여사는 진심으로 공감하며 순옥 여사의 등을 밀어주었다. 언니, 그럴수록 정신 똑바로 차려야 돼. 나도 왕년에 고생해서 묻어둔 돈으로 요즘 재미 좀 봤잖아. 강남댁들끼리 하는 이야기 들어보면 요즘 돈이 돈 버는 세상이야. 정보가 금이지 금. 순옥 여사는 박 여사에게서 최 이사 이야기를 들었다. 젊은 시절 함께 시장에서 포목 장사를 하던 언니였다. 악착같기로 소문났던 그녀는 현재 부동산 개발 분야의 숨은 실력자가 되어 있다는 것이다. 순옥 여사는 박 여사에게 최 이사의 연락처를 물어 바로 전화를 걸었다. 며칠 후 그녀는 강남의 화려한 빌딩 숲 뒤쪽에 숨겨진 낡고 오래된 상가 사무실을 찾아갔다. 최 이사 육십 대 후반의 거점이었다. 최 이사는 순옥 여사를 보자마자 넉살 좋게 웃었다. 아이고 순옥이. 내가 여기까지 찾아올 줄은 몰랐다. 내 그 강직한 눈빛은 그대로네. 순옥 여사는 지난 세월의 회포 대신 곧바로 본론을 꺼냈다. 그녀가 처한 상황과 재기하고 싶다는 간절한 소망을. 최 이사는 커피 한 잔을 내밀며 조용히 순옥 여사의 이야기를 들었다. 순옥아, 나는 내 내적 강직함을 안다. 내가 평생 모은 돈은 단순한 종잣돈이 아니야. 그건 내 인생 경험이라는 비밀 금고에서 나온 거야. 나는 너처럼 악착 같은 사람만 믿어. 최 이사는 순옥 여사에게 재개발 예정 구역의 낡은 상가 투자를 제안했다. 겉으로는 낡고 구질구질해 보이지만 곧 엄청난 잠재력을 터뜨릴 곳이지. 남들이 깔끔한 것만 찾을 때 우리는 묵직한 내공을 봐야 해. 딱 내 삶이랑 닮았어. 순옥 여사는 마치 자신의 인생을 투영한 듯한 그 상가에 강한 끌림을 느꼈다.
그날 순옥 여사는 망설임 없이 낡은 자개장에서 꺼내온 비밀금고 속에 돈을 건넸다. 그녀의 황혼의 반란을 위한 비밀 네트워크와의 동맹이 결성되는 순간이었다. 이 부 황혼의 반란, 비밀금고를 채우다. 사장. 첫 부동산 투자 가족 몰래 시작된 전쟁. 최 이사와의 계약을 마치고 돌아온 순옥 여사는 마치 전쟁을 시작한 병사처럼 비장해졌다. 비밀 유지가 가장 중요했다. 아들 정우와 며느리 서연의 날카로운 눈을 피해야 했다. 그녀는 이제 매일 아침 목욕탕이나 동네 공원으로 외출한다고 둘러대고 최 이사의 사무실로 향했다. 순옥 여사는 인적 네트워크를 활용해 정보를 얻는 법을 배웠다. 박 여사에게서는 동네 아주머니들의 이야기를 통해 재개발 지역의 분위기와 소문들을 수집했고 최 이사에게서는 도시계획이나 법규에 대한 전문적인 지식을 배웠다. 모든 것이 새롭고 어려웠지만 그녀의 내적 강직함은 배우고 익히는데 주저함이 없었다. 집에서의 일상은 더욱 조심스러워졌다. 전화를 받을 때마다 며느리 서연이 힐끔거리는 시선이 느껴졌다. 순옥 여사는 전화가 오면 재빨리 방으로 들어가 조용히 속삭이듯 대화했다. 응, 잘 보고 있어. 아무래도 조만간 움직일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나 그냥 동네 사람하고 이야기하는 거야. 무슨 돈 이야기니? 박 여사와의 수다. 어느 날 저녁 식사 자리. 며느리 서연이 무심히 물었다. 어머니, 요즘 외출이 잦으시더라고요. 목욕탕만 다니시는 건 아닌 것 같은데. 혹시 무슨 동호회라도 가입하셨어요? 순옥 여사는 태연하게 김치를 집으며 대답했다. 동호회는 무슨. 그냥 몸이 찌뿌두두해서. 늙으니까 자꾸 몸을 움직여야 돼. 너희도 나중에 알 거다. 아들 정우는 늘 그렇듯 두 사람 사이의 어색한 공기를 모른 척했다. 그는 그저 어머니가 조용히 집에만 있는 것보다 밖에서 활동하는 게 낫다고만 생각했다. 하지만 순옥 여사는 알았다. 서연은 이미 무언가를 눈치채고 있음을. 며느리의 날카로운 촉은 그녀가 생각하는 것 이상이었다. 순옥 여사는 다시 자개장 속 비밀 금고를 확인했다. 통장 잔고는 줄었지만 마음은 오히려 충만했다. 그녀는 더 이상 소파에 갇힌 노인이 아니었다. 그녀는 황혼의 전사였고 가족 몰래 벌이는 이 투자가 바로 그녀의 자아 독립을 위한 전쟁이었다. 그녀는 스스로에게 다짐했다. 이 투자가 성공하면 누구에게도 짐이 되지 않고 누구에게도 괄시받지 않는 권순옥 여사의 왕국을 세울 것이라고. 오 장. 며느리와의 미묘한 힘의 변화. 순옥 여사의 변화는 집안 분위기에 미묘한 영향을 주기 시작했다. 이전의 순옥 여사는 눈치 보는 침묵과 소극적인 자세로 일관했다면 이제 그녀는 침묵하는 자신감을 가졌다.
며느리 서연의 합리적인 지적에도 쉽게 위축되지 않았다. 어머니, 이 반찬은 냉장고에 넣어두셔야죠. 상온에 두면 상해요. 서연이 차가운 어투로 지적했다. 순옥 여사는 전처럼 아이고 깜빡했네라며 사과하지 않았다. 대신 그럼 내가 넣지 그랬니? 나도 잠깐 볼 일이 있어서 라고 짧게 대꾸했다. 그녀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단호했다. 서연은 순간 당황한 듯 했다. 시어머니의 이런 반응은 처음이었다. 이전에는 늘 자신이 합리적인 지배자로서 우위에 있었는데 순옥 여사의 내면에서 알 수 없는 힘이 뿜어져 나오는 듯 했다. 서연은 시어머니의 잦은 외출과 비밀스러운 통화에 대한 의심을 거둘 수 없었다. 그녀는 남편 정우에게 불만을 토로했다. 여보, 어머니 요즘 너무 이상하지 않아요? 저렇게 늦게까지 밖에서 뭘 하시는지 물어봐도 얼버무리고. 혹시 종교에 빠지신 거 아니에요? 아니면 이상한 다단계 같은 거? 정우는 대수롭지 않게 여겼다. 에이, 설마. 엄마가 얼마나 짠순이인데. 그냥 동네 친구들하고 노시는 거겠지. 엄마도 스트레스 푸셔야지. 하지만 서연은 직감적으로 느꼈다. 시어머니에게 자신만이 알 수 없는 어떤 중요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음을. 그 변화가 결국 자신들의 가족 질서를 뒤흔들 수도 있다는 불안감이 엄습했다. 순옥 여사는 목욕탕에서 박 여사를 만나 최 이사에게 들은 부동산 정보를 복기했다. 언니, 그 상가 주변의 대형 병원 유치 이야기가 다시 돌고 있대. 이게 사실이면 대박이겠지? 박 여사가 속삭였다. 순옥 여사는 겉으로는 무심한 듯 에이 소문이겠지 했지만 마음속으로는 희망을 품었다. 집으로 돌아온 순옥 여사는 소파에 앉지 않았다. 대신 식탁에 앉아 부동산 관련 신문 기사를 꼼꼼히 읽었다. 며느리 서연이 가져다 놓은 경제지에는 온통 복잡한 전문 용어뿐이었지만 순옥 여사는 최 이사에게 배운 내용을 떠올리며 핵심을 파악하려 애썼다. 그녀는 이제 더 이상 며느리 세상 속의 불청객이 아니었다. 그녀는 스스로의 힘으로 황혼기의 자아 독립을 향해 한 걸음씩 나아가고 있는 주체적인 인간이었다. 그리고 이 미묘한 힘의 변화는 며느리 서연과의 갈등을 더욱 점진적으로 심화시키는 불씨가 되었다. 육 장. 아들의 선택. 어머니와 아내 사이의 기록. 며느리 서연의 의심은 날이 갈수록 집요해졌다. 그녀는 시어머니의 방을 청소한다는 핑계로 몇 번 엿봤지만 수상한 것은 보이지 않았다. 하지만 순옥 여사가 현금을 인출하는 통화 내용을 우연히 엿듣게 되면서 서연의 불안은 확신으로 바뀌었다. 여보, 어머니가 분명히 천만 원을 다음 달에 넣어야 한다고 했어요. 이건 분명히 큰 돈이 오가는 일이에요. 대체 어디에 돈을 쓰시는 거예요? 서연이 아들 정우를 추궁했다. 정우는 난감했다.
어머니에게 직접 물어보는 것은 상상할 수도 없는 불경이었다. 아내에게는 어머니를 믿으라고 말했지만 사실 그 역시 불안했다. 만약 어머니가 헛된 일에 돈을 잃기라도 한다면 모든 책임은 자신에게 돌아올 것이 뻔했다. 정우는 결국 어머니에게 조심스럽게 물었다. 엄마, 혹시 어디 투자 같은 거 하세요? 서연이도 걱정이 많아서 그냥 저한테 솔직하게 말씀해 주시면 안 될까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순옥 여사는 아들의 얼굴을 똑바로 쳐다봤다. 도와준다고? 내가 나를 도와준다고 했을 때 내가 이미 상처받았다는 걸 모르니? 내가 나를 믿었다면 아내가 캐묻기 전에 나를 막아섰어야지. 순옥 여사의 날카로운 질책에 정우는 말문이 막혔다. 는 언제나 착한 아들과 착한 남편 사이에서 균형을 잡으려 했지만 결국 누구에게도 진정한 신뢰를 주지 못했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그의 우유부단함이 어머니의 상처를 더욱 깊게 만들었던 것이다. 정우는 결국 서연의 편을 들기로 합리화했다. 엄마, 제가 어머니를 못 믿는 게 아니에요. 하지만 서연이 말도 일리가 있어요. 저희에게 상의도 없이 큰 돈을 움직이는 건 좀 나중에 문제가 생기면 누가 책임져요? 이 말은 순옥 여사에게 비수처럼 꽂혔다. 책임? 내가 평생 너희를 키우면서 진 책임이 얼만데. 이제 와서 내 돈 가지고 내 아내 눈치를 보라고. 됐다. 내 돈은 내가 알아서 할 테니 너는 내 아내 편이나 들어라. 순옥 여사는 정우에게 등을 돌렸다. 정우의 평화주의자의 선택은 결국 어머니의 내적 강직함과 독립의지를 더욱 확고하게 만드는 결과를 낳았다. 순옥 여사는 다시 최 이사에게 전화를 걸었다. 언니, 내가 모아둔 돈이 조금 더 있어. 이번 기회에 아예 제대로 일을 벌여봐야겠어. 그녀는 가족의 반대와 불신이 오히려 그녀의 결심을 다지는 동력이 됨을 느꼈다. 그녀에게 비밀금고를 채우는 것은 이제 단순한 돈벌이가 아니라 존엄을 지키기 위한 최후의 전쟁이었다. 칠 장. 투자 대박. 그리고 결정적 사건. 투자를 시작한 지 여섯 개월이 흘렀다. 그동안 순옥 여사는 단 한 번도 가족에게 투자 상황을 알리지 않았다. 며느리 서연은 포기한 듯 했지만 여전히 순옥 여사를 대하는 태도는 차가웠다. 아들 정우는 죄책감에 어머니 눈치를 살폈다. 어느 날 오후 최 이사에게 전화가 걸려왔다. 순옥아, 대박이다. 병원 부지가 확정됐어. 내가 투자한 상가 바로 뒤쪽이야. 이제 묻어둔 강직함의 씨앗이 드디어 빛을 본다. 순옥 여사는 심장이 터지는 줄 알았다. 수화기를 든 손이 떨렸다. 젊은 시절 시장에서 뼈 빠지게 일할 때도 느끼지 못했던 자신의 판단과 노력으로 얻은 성취감이었다. 그녀는 최 이사와 함께 상가 주변을 둘러봤다. 낡은 상가 주변으로 대규모 공사가 시작되었고 부동산에는 급매사절, 개발 호재라는 문구가 붙어 있었다. 순옥 여사는 돌아오는 길에 박 여사에게 들러 기쁜 소식을 전했다. 언니, 나 이제 소파 탈출이다. 내 힘으로 이룬 거야. 박 여사는 자신의 일처럼 기뻐하며 목욕탕 아주머니들에게 소식을 전파했다.
그날 저녁 순옥 여사는 들뜬 마음에 평소처럼 조심하지 못했다. 그녀는 자개장 속 비밀금고를 꺼내 최 이사와 주고받은 계약서와 상가 등기부등본을 다시 확인했다. 서류에는 그녀의 이름과 투자 금액, 그리고 엄청난 시세 차익의 예상이 명시되어 있었다. 바로 그때 며느리 서연이 커피를 타서 들어왔다. 어머니, 제가 커피 한 잔 드릴게요. 순옥 여사는 순간적으로 놀라 서류를 함부로 덮었다. 그러나 너무 늦었다. 서연의 시선은 이미 책상 위에 놓인 순옥 여사의 낡은 가계부와 메모 수첩에 꽂혀 있었다. 그 수첩 한 페이지에는 그녀가 투자 정보를 기록한 메모와 함께 정우 결혼 자금 회수라는 다소 자극적인 문구가 쓰여 있었다. 이는 순옥 여사가 며느리의 경제적 무시를 겪으며 순간적으로 적은 감정적인 메모였지만 서연에게는 그 모든 비밀 투자가 자신들을 향한 계획적인 복수극처럼 보일 수 있는 단서였다. 서연의 얼굴은 하얗게 질렸다. 어머니, 이게 대체 뭐예요? 결혼 자금 회수라니요? 천만 원은 뭐고 상가는 또 뭐예요? 권순옥 여사는 모든 것을 숨길 수 없음을 알았다. 그녀의 황혼의 반란이 드디어 가족에게 폭로되는 결정적인 사건이었다. 이 순간 모든 갈등은 최고조에 달했다. 삼부 여왕의 귀환, 가족의 재정립. 팔 장. 폭로와 최대 위기. 서연은 당장 아들 정우에게 전화를 걸었다. 당신 당장 집에 와요. 어머니가 우리 몰래 천문학적인 돈을 투자하고 있었어요. 그것도 결혼 자금 회수 같은 섬뜩한 메모를 남기면서요. 정우는 패닉에 빠져 집으로 달려왔다. 거실은 화약고처럼 폭발 직전이었다. 서연은 순옥 여사가 숨겨온 계약서와 메모 수첩을 흔들며 격앙된 목소리로 따졌다. 어머니, 저희를 어떻게 보시고 이렇게 하실 수 있어요? 왜 비밀로 하셨고 저희 몰래 상가 투자를 하신 거예요? 저희한테 배신감을 느끼셨던 건가요? 아니면 혹시 저희 돈을 빼돌리려고 하셨던 거예요? 순옥 여사는 차분했지만 단호하게 서연의 눈을 마주했다. 그녀는 더 이상 숨기지 않았다. 내적 강직함으로 무장한 여왕처럼 당당했다. 그래, 나 투자했다. 내 돈으로 했고 너희에게 한 푼도 피해준 것 없다. 왜 비밀로 했냐고? 너희가 나를 경제 주체로 인정하지 않았으니까. 내가 편안하게 집에나 있으라며 소파에 가두려 했으니까. 서연은 눈물을 글썽이며 소리쳤다. 하지만 어머니, 가족이잖아요. 저희는 걱정이 되어서 그런 거예요. 걱정? 너희는 걱정이 아니라 나를 무시한 거다. 내가 이 집 살림을 위해 바친 돈은 당연한 희생이었고 내가 내 삶을 위해 움직이려는 건 노인의 객기로 여겼지. 나는 이제 너희의 짐이 아니라 나 자신의 권순옥으로 살고 싶었을 뿐이다. 아들 정우는 어머니와 아내 사이에서 무너져 내렸다.
그는 어머니의 투자 성공 사실보다 자신들이 어머니에게 얼마나 큰 외로움과 상실감을 주었는지를 깨달았다. 하지만 그는 자신의 죄책감 대신 분노를 선택했다. 엄마, 돈이 문제가 아니잖아요. 왜 저희를 믿지 못하고 이렇게까지 하셨어요? 저희한테 말씀하셨으면. 정우는 말을 잇지 못하고 울음을 터뜨렸다. 순옥 여사는 아들의 울음에도 냉정했다. 너에게 물어봤을 때 내가 한 말은 뭐였니? 편안하게 사세요. 나중에 문제 생기면 누가 책임져요 였어. 너는 아내의 평화를 선택했고 나는 내 자존심을 선택했다. 이 결과에 대해 누구도 원망할 자격은 없다. 집안은 정적이 감돌았다. 순옥 여사는 서류를 챙겨 방으로 들어갔고 서연과 정우는 거실 소파에 앉아 텅 빈 공간을 바라봤다. 이제 가족 관계는 완전히 파탄 직전의 최대 위기에 놓였다. 구 장. 진실의 발견, 갈등 해결의 열쇠 발견. 정우는 다음날 출근하지 않고 며칠 동안 어머니의 방 앞에서 서성거렸다. 그는 어머니의 말이 뼈아프게 와닿았다. 그가 어머니에게 준 것은 안락함이 아니라 배제와 고립이었다는 것을. 그는 용기를 내 어머니의 방을 찾았다. 순옥 여사는 없었다. 그녀는 최 이사와 함께 상가 관련 회의에 간 상태였다. 정우는 죄책감에 시달리며 방을 둘러봤다. 그리고 책상 서랍 구석에서 며느리 서연이 보지 못했던 어머니의 가장 낡은 통장들을 발견했다. 그 통장들에는 남편 사후 순옥 여사가 악착같이 모은 돈의 기록이 남아있었다. 그리고 정우 대학 등록금, 정우 결혼 전세자금 보태기, 아들 내 집 마련 마지막 지원이라는 자필 메모들이 적혀 있었다. 그 통장들은 아파트 담보대출을 갚기 위해 사용된 후 해지되어 있었다. 정우는 눈물을 흘리며 통장들을 들고 주저앉았다. 어머니의 비밀금고는 단순한 투자 자금이 아니었다. 그것은 평생 아들을 위해, 가정을 위해 스스로를 소진해온 억척스러운 사랑의 역사 그 자체였다. 그녀가 지금 투자한 돈은 그 희생의 역사 속에서 남은 작은 씨앗이었을 뿐이었다. 정우는 깨달았다. 어머니의 내적 강직함이 이룬 성공은 돈을 벌어서가 아니라 자신의 가치를 스스로 입증하고 짐이 아닌 주체로 인정받고 싶었던 간절한 소망 때문이었다는 것을. 결혼 자금 회수라는 메모는 아마도 경제적 무시를 당했을 때의 일시적인 분노였을 것이다. 갈등 해결의 열쇠는 바로 여기에 있었다. 돈이 아니라 진정한 존중이었다. 정우는 곧바로 며느리 서연에게 통장들을 보여주었다. 서연 역시 통장들의 낡은 기록을 보며 눈물을 쏟았다. 그녀는 시어머니의 강직함이 단순한 고집이 아니라 가족에 대한 끝없는 헌신이었음을 비로소 이해했다. 십 장. 새로운 시작. 인물들의 성장과 변화 완성. 아들 정우는 어머니의 방 앞에서 한참을 망설였다. 낡은 통장에 적힌 정우 대학 등록금, 강남 아파트 계약금이라는 글자는 그를 부끄러움으로 짓눌렀다. 어머니의 내적 강직함은 돈을 모으는 능력뿐 아니라 아들을 키워낸 억척스러운 사랑이었음을 이제야 깨달은 것이다.
정우는 조심스럽게 문을 두드렸다. 엄마, 저 정우예요. 잠깐 이야기 좀 할 수 있을까요? 방 안의 침묵은 길었지만 이윽고 문이 열렸다. 순옥 여사는 여전히 강직한 눈빛이었으나 어제와 같은 불같은 분노는 없었다. 그저 깊은 슬픔과 포기만이 남아있는 듯 했다. 정우는 어머니의 손을 잡고 무릎을 꿇었다. 엄마, 죄송해요. 정말 죄송합니다. 저는 엄마가 성공한 게 무서웠던 게 아니라 우리가 엄마를 너무 외롭게 만들었다는 게 그게 너무 죄송했어요. 정우는 눈물을 참지 못하고 말을 이었다. 엄마, 이제는 저희한테 짐이 아니라 저희의 자랑이 되어주세요. 순옥 여사의 눈가에도 뜨거운 눈물이 맺혔다. 아들에게서 듣고 싶었던 말. 돈 때문이 아니라 존재 자체에 대한 인정이었다. 내가, 내가 너희한테 짐이 되는 줄 알았지. 내 아내는 늘 깔끔하게 살아야 한다고 했고 나는 자꾸 거슬리는 존재가 되어가는 것 같아서. 며느리 서연은 문 밖에서 두 사람의 대화를 듣고 있었다. 그녀 역시 순옥 여사의 비밀 금고가 단순한 투자가 아니라 남편의 성장에 대한 어머니의 헌신과 자존심의 결과물임을 깨달았다. 서연은 문을 열고 들어와 순옥 여사 앞에 고개를 숙였다. 어머니, 제가 어리석었습니다. 합리적인 것만 따지느라 어머니의 강직한 마음을 보지 못했어요. 어머니께서 사시던 방식, 그것이야말로 세상에서 가장 강한 방식이었는데. 죄송합니다. 세 사람은 오랜만에 감정의 밑바닥까지 내려가 진심을 나누었다. 이 폭로와 위기는 가족 관계를 산산조각 내는 대신 오히려 오랫동안 쌓였던 오해와 침묵의 벽을 허무는 기회가 되었다. 며칠 후 순옥 여사는 이서연과 함께 새로운 집을 보러 갔다. 그 집은 그녀가 투자로 얻은 수익금으로 직접 매입한 강남 아파트보다 작지만 햇볕이 잘 드는 아담한 주택이었다. 어머니, 굳이 나가실 필요 없는데. 서연이 미안함에 말했다. 아니다, 서연아. 내 말이 맞다. 이제는 내 공간, 내 방식대로 살아야지. 나는 이 집에서 나만의 왕국을 세울 거다. 순옥 여사는 미소 지었다. 그녀는 그 집 거실에 더 이상 배정받은 소파가 아닌 자신의 취향대로 고른 앤티크한 의자를 두었다. 순옥 여사는 투자 수익의 상당 부분을 재단에 기부하고 남은 돈으로는 자신의 비밀 네트워크 최 이사와 박 여사와 함께 새로운 사업을 구상하기 시작했다. 단순한 부동산 투자가 아니라 육십 대 이상 시니어 세대의 은퇴 후 자아 찾기와 경제 독립을 돕는 멘토링 사업이었다. 그녀의 개인 경험과 강직함이 이제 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미치게 된 것이다. 아들 정우는 어머니의 결정을 진심으로 응원했다. 며느리 서연 역시 더 이상 시어머니를 구세대로 치부하지 않았다. 오히려 그녀의 자아 독립의 경의를 표하며 사업 아이디어에 대한 조언을 구하기도 했다. 권순옥 여사는 더 이상 소파에 갇힌 노인이 아니었다. 그녀는 당당하게 자신의 삶을 선택하고 가족의 존중 속에서 황혼기를 개척하는 여왕으로 귀환했다. 가족은 이제 돈이 아닌 존중과 사랑을 바탕으로 완전히 새로운 질서를 확립했다.
그녀의 비밀 금고는 결국 자신을 믿는 강직한 마음이었던 것이다. 에필로그 여운과 메시지 전달. 권순옥 여사는 더 이상 소파에 갇힌 사람이 아니었다. 낡은 상가 사무실에서 시작된 그녀의 황혼의 반란은 단순한 투자 성공을 넘어 존재의 재정립이라는 값진 결실을 맺었다. 그녀가 새로 마련한 아담한 주택의 마당에는 그녀가 직접 심은 억척스러운 생명력을 가진 백일홍 나무가 피어 있었다. 순옥 여사는 이제 시니어 자립 멘토링 사업의 든든한 대표로 활동했다. 그녀의 강직한 개인 경험과 낡은 수첩에 기록된 인간적인 네트워크 활용법은 은퇴 후 삶을 고민하는 수많은 중년 여성들에게 비밀 금고와 같은 지침서가 되었다. 그녀의 사무실은 항상 활기로 가득 찼고 그녀의 눈빛은 과거의 고통을 딛고 일어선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단단함과 지혜로 빛났다. 아들 정우는 퇴근 후 어머니의 새 집을 찾아가 커피를 마시는 것이 일상이 되었다. 더 이상 눈치를 보거나 아내의 편을 들지 않았다. 그는 어머니의 능력과 삶의 방식에 진심으로 경의를 표했고 그 존중은 가정의 평화보다 훨씬 단단한 유대감을 형성했다. 며느리 서연 또한 시어머니를 구시대가 아닌 배울 점이 많은 강직한 멘토로 인정하며 사업 아이디어를 진지하게 상의하는 관계로 발전했다. 소파에서 시작된 소외감과 분노는 결국 내적 강직함이라는 무기를 연마하게 하는 불쏘시개가 되었다. 권순옥 여사는 막장에 가까운 갈등을 겪으면서도 끝내 자존을 지켰고 그 자존감이 황혼기의 삶을 완전히 뒤바꾸었다. 그녀의 성공은 돈의 힘이 아니라 나 자신을 믿는 마음이 가장 확실하고 영원한 비밀 금고임을 온몸으로 증명한 셈이었다. 혹시 지금 당신도 집안의 소파에 갇혀 존재감을 잃어가는 기분을 느끼고 있다면 이 이야기를 기억하시길 바란다. 당신이 평생 쌓아온 경험과 지혜야말로 그 누구도 훔쳐갈 수 없는 당신만의 억척 엄마의 비밀 금고라는 것을.